두 가지 종류 물건이 있다고 그랬죠? 첫째는 어떤 물건이요? 잘 보세요. 가장 먼저 아주 우리가 수백 번 했지요. 이 3월 3일 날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는 집입니다. 가장 먼저 등기된 돈과 관련된 권리. 이름하여 무슨 권리? 말소 기준 권리. 그래서 이보다 나중에 등기된 권리를 무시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가부 이 부동산을 을 여러분께서 낙찰을 받아요. 그러면은 입찰 딱 세 가지만 생각하라 했어 안 했어요? 했죠? 소유권 넘어오느냐 안 넘어오느냐, 인수 금액이 있느냐 없느냐, 이사는 잘 가느냐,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 말소 기준 권리 가장 먼저 등기된 권리가 말소 근저당이죠. 그럼 소유권 이전된다 안 된다? 된다. 그 다음에 임차를 받때만은 임차의 근저당보다 2월 2일 날 A가 전입이 되어 있네요. 5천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수백 번 했지요. 이 돈은 원칙은 뭐한다? 인수한다. 그럼 인수하는지 알면은 빼고 입찰하면 되고. 그죠? 야, 아니야. 법원에서 가지고 온다. 그래서 법원에서 가지고 오는 것은 무슨 변제? 예, 우선 변제. 인수하는 것은 대항력. 그래서 임차인 이와같이 우선 변제 받을 권리와 대항력을 행사해서 자기 보증금을 100을 확보하는 사람, 우리는 이건 가장, 그래서 임차인 대항력과 우선 변제 제일 중요한 권리. 그래서 임차인 갖는 권리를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 전입하면 생기는 대항력, 확정일자를 받으면 생기는 우선변제. 우선변제는 법원에서 가져오고 배당 받으면 낙찰 인수한다. 그러면은 언제나처럼 법원에 가진 낙찰 인수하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것이 누구? 전, 학, 배. 그랬죠? 그럼 이걸 통해서 아, 전입 확정 배당했거나 그럼 법원에서 가져오구나. 그럼 내가 인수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금액 쓰고. 아셨어요? 잘라! 얘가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거나 배당하지 않았다. 그럼 법원에 가져간다 못 가진다? 못 가졌다. 내가 인수한다. 그럼 인수하는 금액만큼 빼고 입찰한다. 그죠?
따라서 역사의 핵심, 이 임차인을 명도하는데 신경 쓸 필요 있어 없어? 전혀 없어. 아셨어요?
예.
왜냐면 이건 지금 이거하고 관계되기 때문에 그런단 말이에요. 만약에 얘가 지 보증 법원에 다 가져가요. 그럼 이사 잘 나가 안 나가? 지금 이것 때문에 이거 지금 이거 하고 있어. 이사 잘 나갔죠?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전입한 임차인의 경우 그 인수하는 것이 뭐이다? 그것이 바로 문제단 말이에요. 아셨어요? 인수하는 것이. 그러나 이러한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고 이런 물건을 입찰할 때 나중에 이사 잘 나가 안 나가? 이사를 잘 나간다고. 그래서 문제가 있는 것이 어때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면 돼. 문제 있는 물건이 문제가 없다. 씨발 말이 이상하네. 아셨어요? 농담하냐? 이거 잘해놔.